안녕하세요. 시퀀스 골프의 투어프로 공윤식 프로입니다. 여러분, 골프를 할 때 하체를 써야 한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? 근데 제가 10년 넘게 레슨하면서 느낀 게 있어요. 초보자에게 하체 사용을 강조하면 오히려 더 위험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. 골프는 하체를 써야 하고 하체를 써야 멀리 가기도 하고 회전은 하체에서부터 시작되어야 한다는 건 100% 맞는 말이에요. 근데 아직 상체를 잘 못 쓰는 초보자들에게 하체만 강조하게 되면 오히려 균형은 무너지고 힘 전달이 엉켜버리는 일들이 많아요. 제가 레슨하면서 이런 경우들이 참 많았어요. 하체를 너무 과하게 쓰려다가 회전이 너무 빠르게 되고 그러면 상체가 너무 늦게 되면서 페이스는 열리게 되고 그 결과적으로 힐 쪽에 맞으면서 생크가 나는 경우도 있고, 이런 경우는 페이스가 많이 열리니까 슬라이스도 많이 나게 되고, 또 하체를 과하게 이 지면을 쓰려다 보니 몸이 빨리 일어나고 우리 체중은 뒤에 남게 돼서 뒤에서 풀리면서 뒷땅이 나기도 하고 체중 이동도 안 되는 경우도 또 종종 발생하기도 해요. 우리의 스윙은 물론 하체를 써야 하는 건 맞는데 상체가 잘 써야 한다는 전제 조건이 포함되어야 해요. 하체는 상체가 잘 썼을 때 나머지 부분을 도와주는 보조 역할을 하게 되어야 합니다. 그래서 우리는 상체 중심의 회전부터 안정적으로 만드는 게 우선이에요. 자, 상체 중심의 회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척추의 구성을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. 척추는 이 경추, 즉 목뼈를 경추라고 하고요. 흉추, 이 목뼈 밑에서부터 허리 밑까지, 그리고 우리 허리 부분 밑에 척추 부분을 요추라고 해요. 그리고 골반뼈인 천골과 꼬리뼈인 미골, 이렇게 총 26개의 뼈를 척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우리가 말하는 상체 회전은 도대체 어디에서 일어나는 걸까요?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척추의 범위에 있는데요. 이 중 회전이 잘 일어나는 부분은 바로 흉추예요. 갈비뼈 있는 부분을 흉추라고 해요. 만약에 목만 돌린다고 우리 몸을 움직일 수 없겠죠? 그리고 만약에 요추에서부터 회전이 일어난다면 상체가 많이 흔들리게 되고 척추각을 무너뜨리게 되고 우리의 척추각을 유지할 수 없게 돼요. 그러니까 상체 회전은 반드시 흉추 중심의 회전이어야 합니다. 여기서 제가 흉추 회전으로 한번 공을 쳐볼게요.
네, 이렇게 하체를 쓰지 않고 흉추로만 움직였는데도 충분하게 힘 전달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그럼 여기서 어깨로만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이 백스윙 회전을 하기 위해서 왼쪽 어깨를 오른쪽으로 보내려고 하는 경우에 몸통은 회전하지 않고 어깨만 보내려고 할 때는 굉장히 힘이 많이 들어가게 돼요. 이 몸이 많이 굳어 있는 상태에서는 어깨를 보내면 보낼수록 어깨는 회전이 막혀서 올라가게 되고 그 결과 몸이 뒤로 뒤집어진다는 둥 회전을 못하는 결과가 나오는 경우도 많아요. 어깨를 보내려고 할 때 흔히 보이는 문제는 이런 식으로 회전이 충분하게 안 된다든지, 아니면 내가 회전이 안 되니까 어깨를 완전히 오른발로 보내야 돼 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움직임이 굉장히 많아지는 그런 문제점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죠. 올바른 상체 회전은 흉추를 중심으로 회전하는 처음에 제가 스윙했던 모습으로 스윙을, 상체를 잘 회전하기 위한, 흉추 회전을 잘하기 위한 드릴을 하나 알려드릴게요. 이건 집이나 연습장에서 어디든 하실 수가 있어요. 발을 어깨 넓이로 벌리고 클럽을 가슴 앞에 이렇게 손바닥을 위로 보이실 수 있게 잡아주시고, 그리고 몸을 회전을 해주세요. 제가 얘기한 흉추의 부분으로 회전을 하려면 이 흉추는 갈비뼈가 싸고 있는 이 위치이기 때문에 흉추 회전이 잘 되려면 갈비뼈가 움직인다는 느낌으로 움직임을 만들어 주시는 게 정말 도움이 되실 수가 있어요. 그럼 저는 오른쪽 갈비뼈가 뒤로 비켜진다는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백스윙을 하고, 다운스윙은 왼쪽 갈비뼈가 뒤로 비켜진다는 이미지를 가지고 움직일 때 축을 지키면서 회전하는 그 감각을 느낄 수가 있더라고요. 이런 느낌으로 이 움직임을 만들어 주시면 흉추 회전의 그 감을 충분하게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깨 넓이를 벌리고 클럽을 이렇게 잡아서 한 5번씩 해주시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백스윙 쪽 5번 하셨으면 다운스윙 방향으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렇게 5번씩 백스윙 쪽, 다운스윙 쪽 5번씩 연습을 해주시고, 이걸 연결하시는 것도 좀 중요해요. 연결로 5번을 해주시는 거예요. 백스윙하고 다운스윙, 바로 백스윙.
네, 이렇게 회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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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전이 일어나게 바로 연습을 해주고 클럽으로 연결해서 공을 쳐보면 흉추 회전으로 인해서 팔과 손이 자연스럽게 움직인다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. 자, 저는 딱 이 느낌으로 공을 쳐볼 거예요. 클럽 잡고 팔이 어떻게 움직이던 손이 어떻게 움직이던 신경 안 쓸 거고, 제가 알려드렸던 흉추 회전이 움직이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볼 거예요. 제 느낌에는 하체 하나도 안 쓰고 팔이 어디로 가든 손이 어디로 가든 신경 하나도 쓰지 않았어요. 제가 알려드렸던 이 흉추 회전의 느낌으로만 움직임을 만들어냈더니 맞는 느낌도 사실 좋았고 공도 굉장히 결과가 데이터도 좋은 데이터가 나왔네요. 이렇게 공을 몇 번 치다 보면 공이 왼쪽으로 갈 수도 있고 오른쪽으로 갈 수도 있고, 저는 숙달이 되어서 좀 바로 갔지만 뒷땅, 탑볼 뭐 다양한 결과가 나올 수 있는데, 그 부분은 우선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일단 오늘 배운 이 느낌과 상체의 올바른 움직임을 이렇게 움직이셔야지 올바른 움직임이라는 것만 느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흉추 회전 감각부터 익혀야 나중에 하체와 자연스럽게 연동되고 힘있는 정확한 스윙이 될 수가 있어요. 다음 시간에는 제가 팔을 빠르게 휘둘러지기 위해서 오늘 배웠던 흉추 회전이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다루어 볼 거예요. 연결되는 편이니까 꼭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. 궁금한 점이나 레슨 받고 싶은 점이 주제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. 그러면 지금까지 투어프로 공윤식의 시퀀스 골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